자, <clears throat> 오늘은 중복조합에 대해서 볼게요. 중복조합은 조합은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서로 다른 r개를 뽑는 경우를 우리 조합이라고 하고 n choose r, n combination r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죠. 이렇게 써도 된다고 그랬고, 그렇죠? 이거는 n factorial 나누기 <clears throat> n-r factorial r factorial 이렇게 이제 뭐 계산을 하면 되죠. 계산할 때 이제 약분해서 하는 거예요. 근데 중복조합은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뽑는데 중복을 허락하여, 그렇죠? 중복을 꼭 해야 된다 이건 아니고 중복을 하려면 해라, 그렇죠? 중복을 허락하여 r개를 뽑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기호로 뭐를 쓰냐? 중복이 이제 H로 시작하는 homogeneous 이런 이제 단어를 사용해서 N, H, R 이렇게 쓰죠. 중복 이런 뜻이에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느냐? 아, 순열에서 중복 순열 갈 때랑 비슷하냐? 아니에요. 순열에서는 <clears throat> 순열 n, n-1 이렇게 하나씩 작아지는 거 대신에 중복 순열은 뭐 뽑은 걸 또 뽑아도 되니까 뭐 이렇게 갈게요. 그냥 n의 r제곱. 아, 그럼 얘도 이렇게 해서 n의 r제곱에다가 뭐 더 나누고 하면 되느냐? 아니에요. 약간 얘는 좀 더 복잡해요. 그래서 잘 봐야 되고. 그러니까 중복 순열보다는 좀 더 이제 똑같은 중복이지만 좀 다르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R이 중복을 허락하기 때문에 일단은 n보다 꼭 작을 필요는 없어요. 오케이? R이 n보다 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오케이? 개념적으로 이렇게 일단 1단계를 이렇게 이해해 볼게요. 뭐냐면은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중복을 허락하여 뽑는 경우였는데 그거를 나는 중복을 허락하지 않는 경우로 바꾸고 싶어. 계산하기 위해서. 오케이? 중복을 허락하지 않는 그냥 우리가 조합으로 r개를 뽑을 건데, 오케이? 근데 n개 중에서 r개를 뽑으면은 중복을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r개를 이렇게 뽑을 거예요. r개를 이렇게 뽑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럼 얘랑 얘랑 막 똑같은 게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몇 개를 더 추가시켜서 똑같은 게 안 나오도록 이 사이사이에 더 추가를 시킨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1단계로. 몇 개가 추가되겠어요?
네, R-1.
그래서 얘가 R개고 사이사이의 공간에 추가로 물건을 내 가상으로 더 막 있다고 생각하고 뽑으면 중복이 안 되게 뽑겠다 이거예요. 몇 개?
R-1.
R-1개를 더 추가해가지고 중복하지 않도록 뽑겠다 이런 개념 일단은. 그래서 요 결과는 일단 외워둬야 되겠죠. 그렇죠?
<clears throat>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r개를 뽑는 경우에서 중복 조합은 서로 다른 n 플러스 r 마이너스 1개 중에서 r개를 중복하지 않고 뽑는 경우의 수랑 똑같다. 그래서 이런 걸 계산하고 싶을 때 이제 요걸 계산하면 돼요. 오케이? 그쵸? 결과는 일단 외워둬야 되고 당연히. 왜 이렇게 하면 되느냐를 또 설명해 줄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줄게요. 조합은, 그러니까 중복 조합 볼게요. 예를 들어서 5, 5H 6 뭐 이런 거 볼게요. 예를 들어서 5H6. 이게 더 큰데요? 된단 말이야. <clears throat> 오케이? 1부터 5까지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6번을 뽑는 거니까 가능해요. 그쵸? 더 커도 돼. 이걸 예를 들면은 내가 1에서 5까지의 어떤 숫자가 있는데 그걸 6개를 뽑을 거야. 순서 상관없어. 내가 1, 1, 3, 4, 2, 3, 뭐 이렇게 뽑아도 돼. 오케이? 뽑은 거 또 뽑아도 막 된다고요? 순서 상관없어. 그럼 기왕이면 내가 쓸 때 이렇게 쓰나 이거를 바꿔 쓰나 뭐 똑같단 말이에요. 조합이기 때문에. 그럼 내가 이걸 이제 표현할 때 이렇게 쓸게요. 작은 거부터 쓸게 그냥. 1, 1, 2, 3, 3, 4 이렇게 쓸게요. 오케이? 이렇게 쓰나 이렇게 쓰나 똑같아. 어차피 묶어놓는 거니까 조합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쓰기로 내가 일단은 약속을 할게요. 생각하기 쉽게. <clears throat> 그러면은 1부터 5까지 중에서 이제 6개를 뽑는 이런 경우를 다 한번 써볼게요. 몇 개가 있는지. 그럼 제일 작은 거부터 쓸게요. 그냥 숫자도. 그럼 1, 1, 1, 1, 1, 1 이런 거부터 있고 그냥 이렇게 순서상은 아니에요. 그냥 편의상 이렇게 괄호를 할게요. 그 다음에는 뭐 또 1, 1, 1, 1, 1, 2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그쵸? 1, 1, 1, 1, 1, 1, 3, 뭐 1, 1, 1, 1, 2, 2 뭐 막 있겠죠? 쭉 다 쓴 거예요. 다 쓰면은 맨 끝에는 뭐가 있을까?
오.
그쵸? 5, 5, 5, 5, 5, 5 뭐 이렇게 있겠죠? 오케이? 나는 이게 몇 개냐? 이게 5H 6개라는 거예요. 그쵸? 이걸 다 세면은, 이게 뭐 몇 개? 350개? 몰라. 뭐 그렇게 나오는데 그게 이제 요거라는 거죠. 나 이걸 이제 그러면 어떻게, 이거 지금 못 세겠어 내가. 그쵸? 이걸 세기 위해서 이제, 요걸 알아야 되는데 요거를 모르니까 지금, 그쵸? 그래서 이거를 셀 수 있도록 내가 좀 다시 모델링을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문제는 얘가 이렇게 이웃한 게 같을 수가 있다는 거죠. 내가 이렇게 쓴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쓰면은 얘랑 얘랑 다른데 얘랑 얘랑 같을 수는 없어. 그쵸? 같다면 이웃한 것끼리만 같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오케이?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수를 쓰면은 아, 이웃한 거가 같던가 다르던가 다르던가 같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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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던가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같으면 이웃한 것들끼리만 쭉 같을 수가 있어요. 이웃한 게 같을 수 있는 게 문제잖아요. 중복이니까. 그래서 같지 않도록 바꾸기 위해서 이렇게 바꿀 거예요. 뭐냐면 맨 앞에 거는 그냥 그대로 쓰고 0을 더하고 그 다음 거는 1 더하고 2가 돼요. 그쵸? 그 다음 거는 2를 더하고 3이 돼요. 그 다음 거는 3을 더하고 그 다음 거는 4를 더하고 <clears throat> 5를 더하고 이렇게 바꿔볼게요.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웃한 게 같더라도 같은 게 있더라도 더한 게 1씩 증가하잖아. 그러면은 같던 거가 밑으로 내려오면 달라지겠죠? 오케이? 얘는 3, 얘는 2 더했는데 얘는 3 더하고 3 더했는데 4 더하고 그러니까 달라지겠죠? 같던 게 있더라도. 그쵸? 오케이? 여기 밑에 있는 이렇게 바꾸면은 절대 같은 게 나올 수 없겠죠? 얘는 어떻게 바뀌어요? 그럼 얘는 1, 2, 3, 4, 5, 7 이렇게 바뀌겠죠? 오케이? 쭉쭉쭉. 그럼 얘는 어떻게 바뀌어? 5, 6, 7, 8, 9, 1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위에 거는 내가 못 세겠지만 요건데 못 세겠지만 아래 거는 내가 셀 수가 있어요. 뭐냐면은 같은 게 하나도 없죠? 오케이? 맞아요? 근데 이거 순서 바꿔도 되죠? 조합이죠? 근데 어디서부터? 가장 작은 거 1부터 가장 큰 거 10까지 중에서 10개 중에서 1부터 10까지 10개 중에서 서로 다른 6개를 뽑는 경우가 되겠죠?
아,
맞아요? 오케이? 이해돼요? <clears throat> 여기서 어떤 10C 6 중에 어떤 애 나와도 거꾸로 가는 것도 가능하잖아. 그쵸? 거꾸로 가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예를 들어서 3, 4, 7, 8, 9, 10 이런 거는 거꾸로 올라가면 3, 3, 0, 0 빼고 1 빼고 2 빼고 3 빼고 4 빼고 5 빼고 하면 된단 말이야. 거꾸로 3, 3, 뭐냐 그 다음에 0, 1, 2 빼고 3 빼고 4 빼고 5 빼고, 아, 그러니까는 3, 3, 5, 5, 5, 5가 이렇게 가는 거. 그쵸? 요거는 거꾸로 이렇게 올라가고 1대1 대응하겠죠? 그치? 그러니까 위에 있는 놈의 개수나 밑에 있는 놈의 개수나 똑같겠죠? 즉 5H6은 10 combination 6하고 바뀌었네요. 그쵸? 일반화하면 <clears throat> 어떻게 돼요? 원래가 A1, A2, AR개의 집합이 있었어요. 그게 어떻게 돼? 얘는 0을 더하고 얘는 1 더하고 얘는 R-1 더하니까, 그쵸? 가장 큰 게 n이었는데 얘가 뭘로 가? n 플러스 r-1까지 간 거죠. 그쵸? 그래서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r개를 뽑는 경우에서는 중복조합 NHR은 중복을 허락하지 않고 n 플러스 r 마이너스 1 요만큼을 추가해서 n 플러스 r 마이너스 1개 중에서 서로 다른 r개를 뽑는 경우의 수랑 똑같다. 이렇게 증명할 수 있겠죠. 그렇죠? 이걸 다 이해를 하고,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 요거를 기억하고 계산을 이렇게 하면 돼요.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러면은 중복조합을 이제 언제 쓰느냐? 응? 한번 이런 경우 쓰겠죠. 이런 경우 뭐 나오면 쓰겠죠, 당연히. 근데 이제 더 많이 쓰는 거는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X 플러스 Y 플러스 <clears throat> Z는 예를 들어서 10. 자, 이게 예제 2번이, 응? 예제 2번이 딱 이거죠? 예제 2번 같은 거 풀 때, 자, 이거를 만족하는 해는 모두 몇 개예요? 무수히 많아요. 그냥 해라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정수해는 몇 개예요? 무수히 많아요. 그것도. 그냥 정수해면은 뭐 마이너스 1억, 마이너스 1억, 얘는 2억 10. 그쵸? 뭐 무수히 많아. 근데 이제 이걸 만족하는 음이 아닌 정수는 모두 몇 쌍이냐? 음이 아닌 정수, 즉 0 이상. 그러면은 이게 무수히 많은 건 아니에요. 셀 수가 있어요, 이제. 알겠어요? 뭐 0, 0, 10, 0, 1, 9, 0, 2, 8, 뭐 이렇게, 그쵸? 오케이? 이게 몇 쌍이냐? 이런 거 구할 때 이제 대표적으로 중복조합을 쓸 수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쓰느냐를 볼게요. 예를 들어 볼게요. X가 예를 들어 3, Y가 2, Z가 5, 뭐 이거 중에 하나인 이런 해를 하나 생각해 볼게요. 이거를 그럼 내가 거꾸로 이거를 이렇게 대응시켜 볼게요. 모델링을. X가 3개, Y는 2개, Z가 5개, 이런 걸로 내가 바꿔볼게요. 즉 <clears throat> X가 이렇게 뭐 3개, Y가 2개, Z가 5개. 어쨌든 이렇게 총 10개가 있는데 10개 중에 X가 하나, 둘, 세 개요. 아, 그럼 X는 3. Y가 하나, 두 개요. 그럼 Y가 2. Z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요. 그럼 Z가 5. 이렇게 대응시킨다고 생각해 볼게요. 집중. 오케이? 그럼 이거나 내가 아까 요거 예를 든 것처럼, 응? 순서 바꿔도 똑같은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럼 이거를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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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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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이렇게 뽑으나 이렇게 뽑으나 똑같은 거라고요. 오케이? 그럼 결국 이렇게 꼭 뽑을 필요도 없고 뭐 상관없죠. 이렇게 뽑아도 되고 상관없죠. 결과적으로 X가 몇 개냐, Y는 몇 개냐, Z가 몇 개냐 이것만 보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문자열이 하나 나오면 이거를 만족하는 해가 딱 하나 나오겠죠. 1대1 대응해서. 그럼 나는 거꾸로 뭘 생각하면 돼? 10개의 문자열을 뽑는데, 오케이? 10개를 뽑을 거야. 10번을. 10번을 뽑을 거야. 오케이? 10번을 뽑을 거야. 이렇게 10번을. 오케이? <clears throat> 10번을 뽑는데 첫 번째 뭐가 올 수 있어? X, Y, Z 중에 하나 올 수 있죠? 세 개 중에 하나 올 거야. 그래서 뭐 처음에 Z가 왔어. 그럼 그 다음 뭐가 올 수 있어?
A X.
또 X, Y, Z 중에 하나 올 수 있죠? Z가 왔는데요. 온 거 또 와도 돼. 또 와도 돼. 그쵸? 중복을 해도 돼. 중복을 이거 어차피 해야 돼. 부족하니까 개수가. 중복을 해도 돼. 그쵸? 중복 조합이겠죠? 왜? 순서 바꿔도 상관없으니까. 그쵸? 순서가 있는 게 아니니까. 즉, 세 개, X, Y, Z 세 개 중에서 몇 번을 뽑아? 10번을 뽑는다고요. 오케이? 그래서 3, H 10개의 해가 있겠죠. 그쵸? 음이 아닌 정수해가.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은 두 개 더해서 1 빼면 12, combination 10. 그래서 이렇게 2, 66. 알겠어요? 오케이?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걸 잘 이해를 하고 왜 중복조합인지를 이해를 해야지. 그냥 기계적으로 아, 하나, 둘, 세 개니까 3, H, 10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 그렇게만 하면 안 돼요. 이해를 정확하게 하고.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앞으로 풀 때는 바로 그렇게 나와도 되죠, 물론. 응? 아, 이거 변수가 몇 개냐? 아, 세 개고 여기가 10이구나. 10. 단 주의할 거는 음이 아닌 정수해에 대해, 음이 아닌 정수해. 0 이상, X, Y, Z가 정수인데 0 이상인. 오케이? 그럴 때는 중복조합 이렇게 바로 쓰면 돼. 나중에 연습문제 오늘 이제 숙제로 하는데 <clears throat> 이게 0 이상이 아닌 경우도 또 막 좀 변형해서 나올 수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예제 3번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자, 기명투표는 뭐예요? 순서가 바꾸면 다른 거예요. 기명투표라는 건 이거랑 이거랑 다른 거야. 똑같은 거네, 지금. 1번 사람한테 너 누구 뽑았어? 저 Z요. 너 누구 뽑았어? X요. 세 번째 사람은 Y요. 이렇게. 이거랑 얘랑 다른 거야. 얘는 첫 번째 사람이 X를 뽑은 거고, 두 번째 사람은 X 뽑고, 세 번째 사람은 X를 뽑은 거고, 다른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순서 바꾸면 달라지는 거야. 그럼 뭐예요? 중복을 허락하는데 순서 바꾸면 달라. 중복 순열이 되는 거죠. 오케이? 3, 파이, 10이 되는 거죠. 그래서 3의 10제곱. 오케이? 기명 투표일 때. 무기명 투표일 때는 요게 되는 거거든요. 아, X가 몇 표 받았니? 응? X는 3표 받았고, Y는 2표 받았고, Z는 5표 받았어요. 그냥 결과가 중요한 거예요, 결과가. 누가 세 표를 얘, 얘, 얘가 했는지, 얘, 얘, 얘가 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몰라, 그거는 결과를. 알겠어요? 무기명이니까. 그래서 정확하게 세 명의 후보를 받은 표를 더했을 때 10이 되는, 0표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 정확하게 음이 아닌 정수가 되겠죠? 이렇게 66. 그쵸? 그 다음에 예제 7번. 예제 7번. 다항식에서의 항의 개수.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5제곱인가요? 이거를 전개하면은 항이 모두 몇 개가 나오느냐? 응? 전개하면은 막 전개를 할 수 있죠? 전개하면은 A의 5제곱 뭐 이런 것도 나오고, A의 4제곱 B 이런 것도 나오고, 계수는 뭐 몰라요. 계수를 구할 필요 없어. 그렇죠? 항이 몇 개냐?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A의 세제곱, B, C 이런 것도 나오고, 그쵸? 나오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올 수 있어. A의 세제곱, B의 제곱, C의 제곱 이런 게 나올 수 있어요? 나올 수가 없어요. 여기에 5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항들도 다 차수가 5차여야 돼, 정확하게. 이런 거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5차, 그래서 4하고 1 더해서 5차, 3, 1, 1 더해서 5차, 그쵸? 즉, A의 예를 들어서 P제곱, B의 Q제곱, C의 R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Q하고
근데 P 플러스 Q 플러스 R이 5가 되는 것만큼 동류항이 나오겠죠? 서로 다른 항들이 나오겠죠?
근데 얘처럼 C는 0제곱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는 P, Q, R은 전부 다 음이 아닌 정수면 되겠네. 그쵸? 이거의 해의 개수만큼 항들이 나오겠네요. 그럼 뭐야 정확하게? 그냥 3, H, 5. 그쵸? 두 개 더해서 1 빼면 7, combination 2. 그러면 7, 3, 21. 21개의 항이 나오겠네요. 그쵸? 오케이? 알겠어요? 참고로 요놈의 계수도 구하고 싶어. 계수. <clears throat> 또 어떻게 하면 돼요? 계수는 나중에 이제 배울 거예요. 이항정리 하면서 배울 건데, 얘는 항이 3개니까 다항정리 해서 배울 건데, 그냥 미리 한번 예습으로 이걸 5번 곱할 거거든요. 이렇게. 그쵸? 예를 들어서 이건 어떻게 나오는 거야? A 5제곱은. 여기서 이렇게 막 정리를 막 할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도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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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되면은 요거 하나 나오는 거죠. 요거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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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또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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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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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A 이렇게 막 나오겠죠. 즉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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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요거를 나열하는 것만큼 나오겠죠. 5개 중에서 이거를 여기서는 A 뽑고 여기서는 B 뽑고 A 뽑고 이렇게, 그쵸? <clears throat> 요런 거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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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그쵸? A, B, A, C, A 뭐 막 이렇게 순서 바꾸는 거 만큼 동류항이 막 나오겠죠? 그걸 더해주면 계수가 나오겠죠? 즉 동자승열이 되겠네요. 오케이? 예를 들어서 요거는 5 factorial 나누기 3팩, 1팩, 1팩. 일반항에서 PQR인 경우는 P 플러스 Q 플러스 R 다 더한 거 factorial 나누기 P factorial, Q factorial, R factorial이 계수가 되는 거예요. 지금은 요걸 구하는 문제는 아니지만 참고로 알겠죠? 오케이? 뭐 어렵지 않으니까 이미 동자승을 배웠기 때문에 미리 한번 설명을 해줬어요. 나중에 또 한 번 더 언급을 하겠지만 알겠죠? <clears throat>